GLE 450 모델이고요. 외장 컬러가 블랙입니다. 흰색이면 딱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블랙은 딱 블랙이 더 낫죠. 흰색보다 블랙이 더 훨씬 좀 무게감도 있고 고급스러움이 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450D 쿠페는 또 할인이 많이 되고 있고요. 좀 쿠페랑 틀린 점이 A 필러가 좀 일반형 모델이 더 높아요. 그리고 실내 공간이 훨씬 더 여유롭죠. 그렇지만 뭐 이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디젤 300D가 있고, 이 450 같은 경우, 이 쿠페 같은 경우에는 450D 쿠페가 있든가 아니면 53 쿠페가 있든가 그렇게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가솔린은 없으니까요. 53 AMG 말고는. 아무튼 간에 지금 할인도 많이 되고 있고 가장 만족도가 높은 블랙. 보시면 이렇게 휠도 마차휠로 들어가 있고요. GLE가 나오자마자 Alpine Gray edition으로 나왔었는데 지금은 에디션 모델이 아닌데도 외장 컬러 추가 옵션이 들어간 Alpine Gray가 있으니까요. Alpine Gray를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추가 금액이 들어가죠. 바디 컬러 페인트 추가 금액이. 450 같은 경우 예전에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지금도 뭐 인기가 많긴 합니다만 할인 보고 구매하실 거면 450D 쿠페 하신 게 낫고, 이 450 같은 경우에 저 450 쿠페 모델만큼이나 할인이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많이 되진 않습니다. 실내 정숙성도 굉장히 좋고 대신에 뭐 디젤 엔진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된 쿠페 모델보다는 좀 초반 토크감이 조금 떨어지죠. 대신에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승차감은 저 450D 쿠페가 이 450을 따라잡을 수는 없습니다. 보시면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부메스터 오디오, 뭐 메모리 시트 전부 다 옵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AMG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450 같은 경우 이 일체감 있는 우드 마감이 적용이 돼서 이런 게 굉장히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버튼 하나하나까지도 좀 고급스러움이 조작할 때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 그리고 냉 컵홀더가 들어가 있고요. 이 에어 서스펜션도 조절하시면 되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또 승차감도 굉장히 편안하죠. 센터 콘솔 한쪽에 깊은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하나 들어가 있고, 고정식 사이드 스텝도 적용이 되면서 차고도 좀 많이 낮아 보이는 효과도 적용이 됩니다. 복합 연비는 8.5km가 나오고요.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주는 파노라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 B필러 송풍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송풍구도 들어가 있고 C타입 충전구랑 이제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 뭐 당연한 거지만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 300D 같은 경우에 over fender 라인이 없고요. 450에는 이렇게 페인팅에 된 over fender 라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일 램프도 디자인이 변경이 되면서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됐고요. 그리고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얘도 좀 페이크예요. 페이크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450인데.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거기다가 하단에도 추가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고요. 굉장히 넓죠. 하단에도. 그래서 수납 공간이 트렁크 이 공간만 있는 게 아니고 하단에도 있다는 거. 그리고 짐 싣기 편하게 에어 서스펜션도 내리실 수가 있어요. 이 450 일반형 모델도 좀 볼륨감이 좋지만 450D 디젤 모델도 볼륨감이 좋습니다. 할인을 많이 보고 구매하실 거면 이 450D 쿠페로 하시는 게 낫고, 조금 나는 장기적으로 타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가솔린 타시는 게 맞습니다. 가솔린 타셔야지 이 디젤 모델보다 승차감도 좋고 실내 정숙도 좋고 가속성도 좋고 좀 지속적인 가속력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좀 가솔린이 더 낫다는 거죠. 할인 많이 되고 좀 이 블랙에 블랙 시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알파인 그레이도 한 대 있으니까요. 알파인 그레이 하실 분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에디션 아닌데 알파인 그레이가 있어요. 네, 페인트 추가 금액이 들어가고요.